하나님 말씀 느헤미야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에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의 들에서 모여들었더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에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라래와 갈랄래와 마아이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이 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이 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마아가와 엘리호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의 스마야와 에스라살, 엘르아살과 웃시와 요하나, 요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에스라히야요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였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벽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느헤미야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의 준비와 실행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된 후에 봉헌식을 준비하기 위해 레위인들을 각처에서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감사하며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봉헌식을 준비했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은 예루살렘 주변 지역에서 모여들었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자신들과 백성, 성문, 성벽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성벽 봉헌은 단순한 건축 프로젝트 완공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재확인합니다. 공동체의 영적 정체성을 회복하는 최종 단계였습니다. 물리적인 성벽의 재건은 영적, 사회적 회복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봉헌식은 그 모든 회복의 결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신성한 행위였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하듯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영적인 정결을, 정결을 유지하면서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께 예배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모든 일은 마땅히 감사와 기쁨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교회 건축이나 새로운 사역의 시작과 마침 역시 느헤미야 공동체처럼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기회가 되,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은 정결히 준비된 질서 있는 공동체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때 도성 전체가 하나님께 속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우리의 교회와 도시가 예배로 봉헌될 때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와 기쁨이 실제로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라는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하듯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면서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벽 봉헌식의 성대한 행진과 기쁨입니다. 느헤미야의 지휘 아래 유다의 방백들과 감사 찬송하는 무리가 두 행렬로 나누어서 예루살렘 성벽 위를 행진했습니다. 한 무리는 오른쪽 남쪽으로, 다른 무리는 왼쪽 북쪽으로 나아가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전 앞에서 합류했습니다. 이 행진에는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에스라를 비롯해서 지도자들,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다윗의 악기를 연주하는 노래하는 자들이 참여해서 풍성한 악기 소리와 찬양으로 가득했습니다. 행진의 끝에는 큰 제사가 드려졌고 또 부녀와 어린아이까지 함께한 기쁨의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황폐했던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고 성벽을 다시 세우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공동체 전체의 찬양과 기쁨으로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봉헌식은 단순한 건축 사업의 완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온전한 공동체로 거듭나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의 통치를 기뻐하는 영적, 사회적 재건의 완성이었습니다. 두 행렬의 행진은 도시 전체를 아우르면서 예루살렘의 모든 구역이 하나님께 봉헌되었음을 선포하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성벽 봉헌식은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는 거룩한 공간으로 재확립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성벽 위를 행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행위였습니다. 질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시적으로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모든 이의 기쁨은 하나님 나라가 주는 평안과 희락의 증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건물의 크기나 외적인 번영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무너진 영혼과 공동체를 재건하고 온 성도가 연합하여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본질적인 사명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와 일터, 가정까지 하나님께 봉헌하는 자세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재능과 물질, 시간을 주님께 드릴 때 비로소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음 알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배 공동체 질서와 지속적인 헌신입니다.
성벽 봉헌식 직후에 느헤미야는 곳간 관리인을 세워서 율법에 명시된 거제물과 처음 익은 열매 십일조를 모든 성읍에서 거두어 모으게 했습니다. 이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윗과 솔로몬이 정한 규례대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각자의 직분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스룹바벨 시대부터 느헤미야 시대까지 이스라엘은 성별한 것을 레위인에게 주었고 레위인들은 다시 아론 자손인 제사장들에게 나누어주는 질서 있는 체계를 유지했습니다. 이 장면은 예배 공동체의 건강한 유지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적 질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예배와 말씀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제사장과 레위인을 구별하시고 다른 지파들이 물질적으로 지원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백성의 십일조와 헌물은 단순한 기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그분의 통치를 인정하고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 속했음을 고백하는 신앙행위였습니다. 봉사자들의 헌신과 백성들의 각 기꺼운 지원은 서로 맞물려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예배가 지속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부흥은 감정적인 영광으로 열광으로 끝나지 않고 체계적인 행정과 재정 지원을 통해서 일상의 헌신으로 자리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직분자들의 충성과 공동체의 기쁜 지원이라는 두 기둥은 예배 공동체를 견고히 세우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이 땅에 구현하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곳간의 투명한 공급, 직무의 충성, 전통의 계승, 일상의 성별이 어우러질 때 예배는 삶이 되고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일상에서 끊임없이 흘려보내게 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이란 제목이었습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의 준비와 실행. 두 번째, 성벽 봉헌식의 성대한 행진과 기쁨. 세 번째, 예배 공동체의 질서와 지속적인 헌신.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라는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하듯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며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와 일터, 가정까지 하나님께 봉헌하는 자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재능과 물질, 시간을 주님께 드릴 때 비로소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곳간의 투명한 공구, 직무의 충성, 전통의 계승, 일상의 성별이 어우러질 때 예배는 삶이 되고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일상에서 끊임없이 흘려보내는 삶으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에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의 들에서 모여들었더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갈랄래와 마아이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이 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이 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마아가와 엘리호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의 스마야와 에스라살, 엘르아살과 웃시와 요하나, 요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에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였음이라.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벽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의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느헤미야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의 준비와 실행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된 후에 봉헌식을 준비하기 위해 레위인들을 각처에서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감사하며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봉헌식을 준비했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은 예루살렘 주변 지역에서 모여들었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자신들과 백성, 성문, 성벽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성벽 봉헌은 단순한 건축 프로젝트 완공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재확인합니다. 공동체의 영적 정체성을 회복하는 최종 단계였습니다. 물리적인 성벽의 재건은 영적, 사회적 회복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봉헌식은 그 모든 회복의 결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신성한 행위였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하듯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영적인 정결을, 정결을 유지하면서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께 예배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모든 일은 마땅히 감사와 기쁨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교회 건축이나 새로운 사역의 시작과 마침 역시 느헤미야 공동체처럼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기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은 정결히 준비된 질서 있는 공동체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때 도성 전체가 하나님께 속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우리의 교회와 도시가 예배로 봉헌될 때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와 기쁨이 실제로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라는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하듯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면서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벽 봉헌식의 성대한 행진과 기쁨입니다. 느헤미야의 지휘 아래 유다의 방백들과 감사 찬송하는 무리가 두 행렬로 나누어서 예루살렘 성벽 위를 행진했습니다. 한 무리는 오른쪽 남쪽으로, 다른 무리는 왼쪽 북쪽으로 나아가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전 앞에서 합류했습니다. 이 행진에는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에스라를 비롯해서 지도자들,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다윗의 악기를 연주하는 노래하는 자들이 참여해서 풍성한 악기 소리와 찬양으로 가득했습니다. 행진의 끝에는 큰 제사가 드려졌고 또 부녀와 어린아이까지 함께한 기쁨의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황폐했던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고 성벽을 다시 세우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공동체 전체의 찬양과 기쁨으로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봉헌식은 단순한 건축 사업의 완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온전한 공동체로 거듭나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의 통치를 기뻐하는 영적, 사회적 재건의 완성이었습니다. 두 행렬의 행진은 도시 전체를 아우르면서 예루살렘의 모든 구역이 하나님께 봉헌되었음을 선포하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성벽 봉헌식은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는 거룩한 공간으로 재확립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성벽 위를 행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행위였습니다. 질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시적으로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모든 이의 기쁨은 하나님 나라가 주는 평안과 희락의